피부과에서 제일 많이 하는 시술 점 제거를 할 건데 병원마다 사용하는 기계는 달라요. 저희는 이제 CO2 레이저를 사용을 하고 있고, 점은 가장 큰 핵심이 뭐냐면 점의 크기라든지 깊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번에 빼려고 욕심을 내지 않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오래전에 뺀 점들 중에 막 하얗게 흉터 남으신 분들 있거든요. 너무 강하게 한 번에 깊게 빼려고 하니까 그런 문제들이 생긴 거고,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. 항상 미리 설명을 드려요. 당연히 뿌리가 남아있을 수 있고 그 뿌리가 올라왔을 때 또 여러 번 제거할 수도 있다. 점의 깊이나 크기에 따라 다르다. 이건 좀 주의해서 하셔야 되고, 발점을 제거를 해볼 건데 이런 점들이야 사실 잘 빠질 것 같아요. 뭐 많이 깊어 보이지도 않고. 그렇지만 이런 점들이 오히려 여러 번 빼야 될 수 있어요. 살이 조금 흐리멍텅하기도 하고 깊을 수 있거든요. 발은 각질 생성이 굉장히 빨리 되는 곳이라서 엄청 회복을 빨리 할 거예요. 정도 하면 될 것 같고, 또 있나요? 뭐지? 이 점은? 점이 왜 세모? 점이 왜 세모지? <laughs> 스파크가 튀는 경우가 있어. 그게 색소가 색소에 잘 들어갔다는 말이고, 얼굴에는 진짜 깊게 이렇게는 잘 안 파는데 발이라서 이 점은 진짜 여러 번 빼야 될 것 같은데.